호르몬이 나오고,
뇌하수체 전엽이죠, 쌤?
네,
네.
티록신 분비를 촉진하는 건 그 갑상샘
네.
자극 호르몬이고,
어,
코르티코이드 분비를 촉진하는 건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이에요.
음, 네.
콩팥에서 수분 재흡수를 촉진하는 거는 항이뇨 호르몬이에요.
음.
그리고 이자에서 알파세포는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